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광물이 모자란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테란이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원래 잘 아는 적이 더 무섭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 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다.
나는 군단이다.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말해봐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뭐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기까지 왔군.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공격받고 있다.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답이 필요해. 어서 말해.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나는 싸움이 시작된다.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어서 말해.
대군주가 더 있어야 한다.
난 군단이다. 뭐지? 빨리 말해. 여기까지 와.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하고 싶으면
적이 제 대원들을 목표로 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어서 말해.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했다.
어서 하고 싶으면 말해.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져. 그것을 탐지해야 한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가증스러운 너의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치고 진화 완료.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말.
역병 전파자를 처리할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놈이 곧 달아날 것 같습니다.
변이 완료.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군요.
뭐지? 여왕이 듣고
그 명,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저 함선과 탑승객들의 운명이 사령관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지 마십시오.
너의 혐오스러운 무리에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전투를 벌이고 있다.
구속의 준비되었습니다. 영웅.
대군주를 더 생성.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이 기절. 공격해라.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서 말.
엔진 출력 최대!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명령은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를
이제 보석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여왕이.
드디어 끝났군.